유두가 뜯어질 정도면요, 유두가 길다는 거예요. 최근에 남자분들 중에 제일 크신 분들 봤어요. 새끼손가락 한마디 유두가, 그런 분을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처음 봤습니다, 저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비뇨기과 전문인데 주로 체형 쪽이나 여유증 수술을 주로 하는 황인성 원장입니다. 남성 수술과 여유증 수술이에요. 여름에는 항상 그렇습니다. 남자들은 여자들하고 다르게 미리 준비해서 수술을 하지 않고요, 닥쳐서 해요. 항상 봄, 여름 때 많아집니다. 근데 남성 수술은 또 왜 많아지냐? 이것도 닥쳐야 하는 겁니다. <laughs> 추워지고 어디 들어가고 이런 게 많아지다 보니까 그것도 이제 닥쳐서 하는 것 같아요. 여자들은 달라요. 여자들은 미리미리 겨울에 여러 가지 지방 흡입이라든지 체형 성형이 많거든요. 근데 남자들은 확실히 좀 빈도가 줍니다. 아, 저도 있죠. <laughs> 저도 있는데 제가 솔직히 어디 가서 하기가 좀 민망한 부분도, 왜냐면 저도 여유증 수술을 하는 병원들은 저를 아시는 분들이 그래도 꽤 있거든요. 근데 제가 <laughs> 가서 한다 좀 이상, 이상할 것 같아서, 그렇다고 제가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아예 못해요. 아파요. <laughs> 그래가지고 나도 저렇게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어디다 맡기기가 좀 애매해서 머쓱할 것 같아서 <laughs> 그분들도 그분도 좀 머쓱할 수도 있고 저도 좀 머쓱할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솔직히 생각하는 부분들도 있어요. 어떤 거냐, 노하우를 전수를 해서 그분한테 내가 받겠다. 제가 할 수는 없으니까 병원에 그런 분들을 제가 좀 트레이닝을 시켜서 그분한테 받으면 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실제로 근데 그렇게 많이 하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 처음 제가 흡입을 배울 때도요, 실제로 저를 가르쳐준 사람을 제가 해드렸어요. 왜냐면 그분도 하고 싶은데 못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분도 저를 키워서 제가 한 거죠. 저도 그거는 할 용의가 충분히 있어요. 솔직히 본 적은 없는데 실제로 다른 의사분들은 많이 문의가 옵니다. 확대 수술하는 부분들의 성향이 좀 자기 과시하는 성향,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을 되게 소중히 생각하는 성향, 그런 분들이 자기 자신을 조금은 더 업그레이드하고 가꾸고 이런 데 더 신경을 많이 쓰는 사람이에요. 그런 분들이 이렇게 수술을 조금은 더 선호하는 성향이 아닌가. 의사분들 중에서도 단순히 뭐 정관 수술 좀 할 수 있나 라고 해서 문의를 했다가 요즘에 그런 확대 수술도 있던데 하고서 <laughs> 분위기를 돌립니다. 이렇게 그런 경우에 딱 캐치를 하죠. 그럴 때 그걸 잘 긁어줘야지, 그렇지 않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나가면은요, 그분도 머쓱해해요. 포유류니까 있는 거죠. <laughs> 포유류는 다 있습니다. 그게 필요가 없으니까 서서히 퇴화를 하는 거지, 여유증이 없는 사람들도 보면 다 유선 존재의 흔적은 다 있습니다. 당연히 유두가 있는 이유다? 인간이 포유류이기 때문에 있는 겁니다. 그렇죠? 네. 안 나오긴 하지만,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지만 퇴화가 되어 있는 거죠. 흔적기관이라고 볼 수도 없어요. 왜냐면 흔적기관이라고 하는 거는 정말 부유방 같은 게 흔적기관이라고 봐야 돼요. 부유방도요, 남자도 있습니다. 거기에 유두도 명확하게 있는 사람도 있고요. 유두는 솔직히 흔적기관이라고 할 수는 없고 포유류이기 때문에 남자나 여자나 공유 있는 건데 실제로 기능을 안 하기 때문에 점차 퇴화가 되는 과정 중에 있는 사람이라고 보는 게 좀 더 정확하다고 볼 수 있겠고.
유색인종, 흑인 당연히 더 진하죠. 당연히 멜라닌 색소의 분포의 차이에 따라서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백인은 멜라닌 색소가 좀 적기 때문에 유륜 색소도 옅어요. 흑인은 진하고요. 황인종은 당연히 유두 색소가 적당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우리가 피부가 검은 사람도 있고 흰 사람도 있잖아요. 그거에 따라서 색소가 달라지는 부분들인데 그거는 타고난 거고요. 너무 과한 자극이 들어가거나 그러면 멜라닌 색소가 생겨요, 실제로. 또 우리 여자들 출산을 하잖아요. 호르몬 분비에 의해서 더 진해집니다. 모유 수유가 끝나고 호르몬이 정상화되면 다시 원래 색 돌아옵니다. 그거 다시 붙여야죠. 근데 유두는요, 다시 붙일 필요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차피 남자는 유두가 그렇게 필요가 없잖아요. 그리고 유두가 뜯어질 정도면요, 유두가 길다는 거예요. 고민을 해결해 줬을 수도 있습니다. 아, 내가 길었는데 뜯어졌어. 어, 그러면 고민이 해결된 거죠. 최근에 남자분들 중에 제일 크신 분들 봤어요. 새끼손가락 한마디 유두가, 그런 분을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처음 봤습니다, 저도. 그래서 원래가 유두 축소 수술이라고 하는데 거의 절제 수술이었어요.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표정 관리가 안 돼가지고 나도 유두 축소 수술 같은 경우는 진짜 한 이십 분이면 끝나거든요. 한 시간 했어요, <laughs> 수술을. 뚱뚱한 사람이 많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유두는 유선하고 연결이 돼 있어요. 뚱뚱해지면 지방이 이렇게 부풀어 오르죠. 유두가 딸려 들어가요. 고착화되면 함몰 유두가 되는 겁니다. 추워지면은요, 피부가 이렇게 지방을 눌러줘요. 그럼 안에 숨어있던 유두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가끔 가다가 함몰 유두로 고민하시는 분들, 저희가 병원이 이제 에어컨 바람 있잖아요. 함몰 유두로 고민해서 왔는데 딱 봤는데 유두가 나와 있, 살짝 나와 있더라고요. 그러면 아, 이거는 정말 가끔 이렇고요, 실제로는 안 그렇습니다, 이렇게 환자분들이 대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추워져서도 안 나오는 사람도 있죠. 그건 이제 워낙 뚱뚱한 사람들, 그런 분들은 피부가 아무리 눌러줘도 눌리지가 않겠죠. 그런 분들은 중증이죠. 여유증 수술 먼저 해야죠. 흥분이 되면 남자나 여자나 커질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자연스러운 현상이 아닌가. 일시적인 겁니다. 이거는 나중에 흥분도가 가라앉으면 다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그렇죠. 이거는 이제 좀 어떻게 보면 되게 중요한 부분이고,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뭐 환경 호르몬이다, 그 다음에 인스턴트나 그걸 먹었을 때 호르몬들로 인해서 우리가 비만이 되고 막 그런 얘기 많이 들으셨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여성 호르몬을 자극을 해요. 실제 남자도 여성 호르몬 전구체들이 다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사춘기나 성장기 때 그런 것들이 많아지면서 유두가 커지는 습관이라면 유선이 커지는 거예요. 유선이 커지니까 자연스럽게 주변 기관들이 다 커지는 겁니다. 그런 현상인데 이거는 좀 해결을 해야 되는 부분들, 그러니까 많이 잘 살게 됐잖아요, 우리나라가. 그러면서 여유증이 많이 늘어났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이게 같이 연관이 되는 겁니다. 사춘기 성장기 때 워낙 요즘에 발육이 좋잖아요. 다 발육이 좋다는 거는 당연히 많이 먹고 서구화되는 식습관이 들어오고 고지방식을 많이 섭취하게 되고 비만이 되고 가슴이 커지고 또 유선이 커지고 유두가, 유륜이 커지고 이렇게 된다라고 보고, 그런 부분들 때문에 여자같이 되는 거죠. 그렇죠? 십오 년, 이십 년 전만 해도요, 여유증 수술이다라고 하면 보통은 아파서 뭐 하고, 요즘은 워낙 진짜 이런 사람들이 많으니까 미용적인 <laughs> 부분들에 많이 치중이 돼 있고, 그러다 보니까 수술하실 분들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수술 만족도가 무조건 좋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예전부터 항상 컴플렉스가 있었던 부분들이 확실히 해결이 되는 부분들이 있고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걸 해결해 보려고 했던 사람이 많아요. 그런데 다 안 돼서 오는 사람이거든요. 고통과 인내를 감수하고 해봤는데 안 된 부분들이 일거에 해결이 되기 때문에 무조건 만족도가 좋아요. 물론 아주 디테일한 부분들로 갔을 때 약간 아쉬운 부분들 얘기하시는 분들도 아주 더러 있어요. 근데 그러한 부분들은요, 정말 극소수라고 보고요. 저는 항상 백 퍼센트 만족도라는 거는 있다고 볼 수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한테 직접적으로 얘기하고 인사하러 오시는 분들도 꽤 많거든요. 못 입었던 것들이 다 입고, 기본적으로 여유증이 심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여름에도 두 겹씩 입어요. 근데 아주 그냥 단촐하게 입고 와서 감사합니다 이런 거를 봤을 때 되게 뿌듯하죠, 솔직히. 나는 신경이 쓰인다라고 하면 당연히 개선을 해야 되지만 테이프 같은 거 붙이고 막 이렇게 해서 하, 하시는 분들도 있고, 속옷을 두, 하나를 꼭 무조건 입고 이렇게 덧대서 입고 이제 그렇게 하는데, 뭘 붙이고 하는 것도 제품 많거든요. 근데 그게 생각보다 저는 되게 안 좋아 보여요. 색소 침착이 너무 많이 와 있어요, 그쪽으로. 왜냐면 이게 접착제잖아요. 떼었다 붙였다 계속 하기 때문에 접착제로 인한 접촉성 피부염이 옵니다. 그래서 자꾸 그 부분이 꺼멓게 되고요. 실질적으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유륜이 더 커 보입니다. 중요한 때에 그렇게 해주는 부분들이 도움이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지만 궁극적으로는 수술을 해주는 게 제일 좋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저는. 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